마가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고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자, 오늘은 어, 생각치유. 마가복음 삼 장 일 절. 그래서 우리 생각이 중요합니다. 그 생각이 다요. 그래서 생각대로 응답이 오는 겁니다. 그 생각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각하느냐, 그 생각대로 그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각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이 복음의 은혜 속에서 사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생각이 늘 생각, 복음적인 생각, 그게 중요합니다. 살리는 생각, 힘주는 생각, 이게 중요한 겁니다. 아무리 이 법에 맞다 해서 죽이는 생각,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유 주일로 우리 또 예배 드리는데, 아이유, 바로 Remnant University, 미국의 이 Remnant 대학입니다. 전 세계만 전도자를 키우는 대학. 지금 왜 아이유가 중요하냐? 세계 교회가 다 문 닫고 있는 거예요. 신학교에 학생들이 없어요. 교회가 문 닫는다. 이 세상, 이 세계, 세계는 뭐야? 흑암이 다 덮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왜 미국에 아이유를 세웠습니까? 어쨌든 전 세계 인재가 다 모인 데가 미국입니다. 그래 중요한 거야, 미국이.
네. 이삼칠 나라의 인재가 다 오잖아. 그냥 아무나 옵니까, 미국? 거의 다 지, 각 나라의 지도자급이 다 옵니다. 그 사람이 복음 들어서 자기 나라 간다. 이삼칠에 영향 미치는 거야. 그래서 이 아이유가 중요한 거야. 그, 그들을 살릴 신학교. 이게 중요한 거야. 목회자가 또 중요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 아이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전 세계 이 교회, 이 흑암을 무너뜨리는 대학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우리가 기도하고 헌신한다. 하나님의 뭐야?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거야. 우리가 어디에 뭘, 어디에 투자해야 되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것에 투자하는 거야. 그래서 아이유를 살려야 뭐야? 전 세계 모든 나라의 뭐야? 지도자들에게 영향 미치는 거야. 알겠죠? 뭐 그 나라를 살리는 겁니다. 알았지? 그래서 아이유 놓고 기도해야 돼. 전 세계 살리도록. 알겠죠?
네.
그래서 우리는 생각을 치유해야 됩니다. 생각, 생각대로 어떤 생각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야. 그 사람의 미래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게 복음적인 생각하는 거야, 항상. 복음적인. 그리고 그래서는 복음적인 생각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복음의 각인입니다. 각인. 이 각인이 돼야 이게 복음적인 생각이 나오는 거야. 늘 율법에 각인되면 뭡니까? 율법이 나오는 거야. 늘 염려해봐. 늘 염려하는 거야. 맞죠? 맨날 염려하는 거야. 생각하는 게 염려. 말하는 것도 염려. 늘 혼자 염려, 염려. 알겠죠? 그 염려하다가 평생 살다가 그냥 죽는 거야. 그 인생이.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는 복음 각인. 복음 각인. 알겠죠?
네.
복음 각인은 뭐죠? 복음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인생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십자가에서 다 끝냈다. 이게 복음입니다. 여기에 각인하는 거야. 십자가에서 다 끝냈다. 알았죠? 그래서 복음 각인된 대로 뭐냐? 응답은 옵니다. 알았죠? 응답 자꾸 받으려 하니까 고생이야. 복음 각인되면 응답 온다니까. 그래서 오는 거야 자꾸 받으려고 그냥 몸부림치면 그게 힘든 거야. 각인되면 응답 옵니다. 알았죠?
이게 신명기 육 장이에요. 육 장 사 절. 길을 가다 이제 이 길을 갈 때는 누웠을 때 앉았든 앉아 있든지 부지런히 막 계속 복음의 말씀을 각인하라는 거야. 알죠? 각인하십시오. 그러면 십 절에서 십삼 절은 오는 거야. 알겠죠? 볼까요? 십 절, 십삼 절. 신명기 육 장에 육 장 십 절. 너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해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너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아니, 건축하지 않은 거. 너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너가 파지 않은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너가 심지 않은 포도나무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가 배불리 먹일 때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 알겠죠? 건축하지 아니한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는 거예요. 너가 채우지 않은 아름다운 가득한 집을 얻게 하는 거예요. 네. 복음 각인. 그러면 응답은 옵니다. 알겠죠? 계속 각인해봐. 그러면 복음, 복음의 응답이 온다니까. 계속. 알죠? 그리고 우리는 또 생각 치유하기 위해서 뭐 해야 돼? 복음에 계속 뿌리 내리는 거야. 뿌리. 시편 일 편 일 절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에 막 쫙 묵상하는 거야. 계속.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에 막 계속 묵상하는 거야. 알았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같이 철에 따라 열매 맺고 잎사귀 마르지 않고 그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그래서 뿌리 내린 대로 뭐가 합니까? 열매가 오는 거야. 열매. 뿌리 내린 대로. 그렇죠? 계속 우리는 뿌리 내리기 바랍니다. 그만 이 열매가 없는. 그리고 세 번째, 우리는 복음의 체질. 우리 복음 체질입니다. 복음 체질.
우리가 복음 체제에 되면 어떻게 되죠? 그냥 삶, 사, 삶은 뭐야? 되어지는 거야. 되어지는 겁니다. 체질된다. 그냥 공부도 되어지고 막 일도 되어지고 그냥 하는 게 다 되어지는 거야 그냥. 이게 뭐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땅끝까지 뭔다고? 증인이 되리라. 되리라. 증인이 되리라. 알겠죠? 내가 복음 체질이 되면 그냥 되어지는 거야 그냥. 주야 시냇가에 심은 나무. 그래서 뭐가 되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한 거야. 알죠? 형통. 알겠죠? 형통합니다. 되어지는 거야. 되어져. 이 되어지는 그 축복 속에 계속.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는 복음 각인 뿌리치기. 계속 시켜야 돼. 복음 각인 뿌리치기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복음, 복음 각인 시켜야 돼. 알겠죠? 계속. 맞죠? 복음 각인 어떻게 시킵니까? 구원의 길. 맞죠? 구원의 길 시켜야 돼. 각인. 알겠지? 그래서 그 성경 요절 있잖아. 요절. 요절 하나씩 찾아봐야 돼. 그냥 대충 막 하나님이 우리 만드셨다 이렇게 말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그거 같이 딱 읽어보고. 이것도 설명해줘. 원래 인간. 인간, 원래 인간이 뭐냐? 그 요절 찾아가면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 장 칠 절 있잖아요. 이 장 일 절 십팔 절 에덴 동산의 그 축복이 뭔지 그거 찾아줘. 알죠? 그리고 인간의 근본 문제 그것도 다 찾아봐. 요절. 그리고 설명을 해줘. 그거. 인간의 문제가 뭔지. 그리고 불신자 상태도 뭐야? 그 요절이 다 있잖아요. 요절. 그거 다 찾아봐 같이 읽어보고. 그리고 그리스도가 뭔지 그것도 찾아봐. 맞아. 맨날 예수는 그리스도. 그거 다 알아요. 들어도. 왜 예수가 그리스도인지 그 요절. 세 가지 직분 하나 찾아갖고만 읽어보고 설명해줘. 그리고 신자의 축복이 뭔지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게 올해가 가기 전에 그런 걸 다 렘넌트들에게 뭡니까? 각인을 시켜야 돼. 각인. 각인은 뭐야? 성, 복음 말씀, 성경 말씀을 뭐야? 각인시켜야 돼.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정확한 구원의 길, 그 축복, 그거 다 찾아서, 알겠죠? 확실하게 해줘, 확실하게. 그래서 정말 우리 렘넌트들이 구원의 길을 확실하게 내가 알고 체험해서 누리면서 증거할 수 있도록 그걸 해줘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 이삼칠 오천 종족 복음하도록. 그래서 각인 뿌리치죠. 이거대로 응답되는 거예요. 그리고 물론 우리가 틀린 생각, 틀린 생각입니다. 참, 사람은 막 생각 자체가 다 틀린 거야. 생각하는 게 전부 뭡니까? 나중심입니다. 이게 창세기 삼 장 일 절 육 절. 나중심. 나 중심으로 캬 살아갖고만 마귀의 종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심 하니까 뭐가 됩니까? 마귀의 종이 되는 거야. 마귀의 조소가 죄짓고 하나님 따라서 마귀의 종으로 가는 거야. 그게 나중심입니다. 그게 창세기 삼 장의 나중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뭡니까? 인간이 하나님 될 수 있다. 막 이, 이 정도까지 나온 거야, 지금. 이 정도로 막 지금 생각 자체가 막 틀린 거야. 흑암에 잡혀있는 생각. 그러니까 영적 문제가 오는 겁니다. 이 세상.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물질 중심입니다. 지금 세상이 참 막 물질 중심. 창세기 육 장 오 절. 우리가 이 물질이면 뭡니까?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그랬네요, 지금. 그래서 물질에 전부 다 노예, 노예가 되는 거야. 네피림이야, 네피림. 노예가 되는 거야. 돈이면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 물질의 종노릇 하는 거야, 지금 사람들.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물질을 종노릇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알겠죠? 물질 다스리는. 우리가 돈이 없어서 못한다. 말이 됩니까, 그게? 우리 돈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렇죠? 하나님 원하시는 거라면 빛을 내서라도 하는 거야. 알겠어요? 알겠죠? 빛을 내서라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 원하시는 거면 하나님이 하게 하십니다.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 우리는 성공 중심.
지금 우리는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구 절 바벨탑이야, 바벨탑. 지금 뭐 우리 세상은 말합니까? 성공하라 그래, 성공. 지금 그거 성공. 성공하라고 합니다. 그걸 성공하고 말하라고. 그거 다 정신 미쳐갖고 자살하는 거야. 우리는 성공이 목표가 아닙니다. 우리는 성공의 목표가 아니라 성공자를 살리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목표. 성공자를 살리고 우리는 이삼칠 오천 종족을 복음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성공의 목표가 아니에요. 우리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살리는 게 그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우리 성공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니까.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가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돈 많이 버는 게 벌어서 뭐 잘 사는 게 목표가 아니라니까. 이삼칠 나라를 복음하는 일에 그게 우리의 목표야. 성공자를 살리는 게 목표야, 우리가. 알겠죠? 이게 다 틀린 생각을 지금 세상은 다 틀린 생각하는 거야. 알죠? 우리는 성공자를 살리는 사람입니다. 알죠? 지금 틀린 생각. 그래서 우리는 말하고 복음 생각. 복음적 생각. 복음적 생각을 하는 겁니다. 복음적 생각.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복음적 생각하기 위해서 오직 그리스도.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그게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오직 그리스도. 알죠? 오직 그리스도로 뭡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단과 죄와 지옥 배경을 끝내신 게 그리스도입니다. 알겠죠? 사단과 죄, 저주, 지옥 배경. 그리스도가 다 끝냈다. 그래서 오직 복음은 뭐냐? 우리 인생 문제를 다 끝냈다. 이게 오직 복음입니다. 다 끝냈어. 우리 어떤 문제도 다 끝냈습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오직 복음이에요, 우리는. 그렇죠? 다 끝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는 생각이 뭐냐? 복음적인 생각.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놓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일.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삼 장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위해서. 이게 복음적인 생각. 우리는 생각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위해서. 알겠죠? 내가 왜, 알았죠? 공부하고 밥 먹고 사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위해서. 그래 살아가는 거야. 하나님 나라의 일. 그래서 우리는 늘 생각할 때마다 내가 이걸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맞느냐, 그러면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의 일이 아니야. 그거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늘 뭡니까? 생각할 때마다 이게 하나님 나라의 일이 맞다. 그러면 하는 겁니다. 맞죠? 성령 충만. 우리 늘 이 우리 복음적인 생각이만 성령 충만. 그래서 우리는 늘 그 성령 충만 달라고 이걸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뭐라고? 영적 서밋에 올라가도록. 영적 서밋이 되도록. 우리는 항상 영적 서밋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디 가도, 어디 가도 막 내가 영적 서밋이 되도록. 하나님, 나의 영적 서밋. 하나님 영에 감동된 자가 되고. 그리고 또 우리는 기능 서밋이 되도록. 그리고 또 우리는 문화 서밋이 되도록. 항상 이 서밋, 영적 서밋이 되도록. 우리가 이걸 놓고 내 현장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항상 영적 기능 문화 서밋이 되도록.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적인 생각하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는 생각을 치유하는. 그래서 오늘 본문 마가복음 삼 장 일 절 육 절이죠. 그래서 마가복음 삼 장 일 절 육 절을 보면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이 손 마른 사람, 손, 손이 많아. 사고나 병에 의해서 후천적으로 얻어진 증세는 손을 점차로 마비시키는 일종의 위축 증세로 당시에는 치료가 불가능한 병으로 여겨졌다. 그러니까 이 사고나 병으로 해서 후천적으로 막 손에 마비가 오는 거야. 그러니까 뭐 손을 전혀 뭐 쓸 수가 없는, 뭐 전혀 일을 할 수 없어요. 전혀 뭐 자기 생활 일을 할 수가 없는. 불치병이야, 불치병. 당, 당신은 불치, 고칠 수가 없는 거야. 이 손 마른 자가 있는 거야, 이게.
근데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는가 주시하고 있거나.
저거
그때 사람들이 뭡니까? 저 손 마른 자.
저거 했고
근데 그날이 안식일이야. 안식일이야. 안식일은 뭐 일하지 말라 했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막 예수님이 고치는지 쫙 보고 있어요.
이
알겠죠? 그러니까 예수, 삼 절 예수께서 손 마른 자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사람들이 있는 데서 한가운데 일어서라. 알았죠? 일어서고 다 보도록.
그리고 저걸
그러면서 예수님 얘기합니다. 그들에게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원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나는
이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 했지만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 살리는 거하고 죽이는 것 어떻게 옳냐? 옳으냐? 그러니까 아무도 답을 못해요. 왜? 아무리 안식일이라도 뭡니까? 선을 행하고 살리는 걸 하나님 기뻐하시지. 알죠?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다 일어서게 해서 사람들 보는 앞에서만 손 내밀라. 내밈에 그 손이 회복되었어요. 불치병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내미니까 손이 고쳐졌어요. 예수님은 바로 뭐야? 창조주입니다. 하나님이십니다. 도저히 불치병 고칠 수 없는 거 하나님은 고치신 거야. 회복시키는 거야. 창조주예요. 창조주. 알겠죠? 우리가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문제도 뭡니까? 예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입니다. 창조주. 그 능력을 믿기 바랍니다. 알겠죠? 우리가 아무리 불가능한 것도 예수님께 가면 해결됩니다. 알았죠? 창조주입니다. 창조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분이 역사하시면 돼요. 근데 육 절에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여. 그 바리새인들이 왜 안식일날 손 마른 자 고쳐주느냐? 왜 고치냐? 이 율법과 유전에 고치면 안 되는데 고쳤냐? 이렇게 율법으로 헤롯당과 의논합니다. 어떻게 죽일까요? 서로 바리새인과 헤롯당은 또 원수인데도 예수님 죽이는 데는 또 서로 원내수가 됩니다. 이렇게 사단은.
난다니까.
알겠죠? 이 생각들이 그 영혼이 참 안식, 안식일이 뭡니까? 그 영혼이 그 불치병에서 고침받아서 하나님께 참된 치유받고 하나님의 힘을 얻는 게 그게 안식일이지. 그 이랬다고 막 왜 이랬냐? 이렇게 생각이 병드는 거예요. 병. 고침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그게 안식일이지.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생각치유, 살리는 생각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왜 하지 말란 거 했냐? 그 법대로하면 아무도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세례요한 아니죠? 왜 다 이렇게 하냐? 의리파이죠, 의리파. 그게 복음은 아닙니다. 알겠죠? 의리로 사람 살립니까? 세례요한 그 왕 살리는 생각. 사단의 열두 가지를 열두 가지 문제 다, 다 빠져 있어 죽어간단 말이에요. 다 죽어가는 그 현장에 가서 뭡니까? 왜 물에 빠진 사람한테 조심하냐? 조심하지. 왜 그 물에 들어갔냐? 아무리 소용없습니다. 가서 그냥 건져내야 됩니다. 왜 물가에 가지 마라 했는데 갔냐? 그런다고 그 죽어가는데 해결이 됩니까? 가서 건져줘야 돼. 맞죠? 그래서 우리는 사단은 열두 가지 다 빠져 죽어가는데 살리는 거예요, 살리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복음적인 생각이 치유예요. 그리고 우리는 힘주는 생각입니다. 우리는 힘주는 거예요. 다 정말 영적으로 다 힘이 없어 죽어가는데 우리는 뭐야? 영적인 힘을 주는 거야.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 알겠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 영적 힘이 다 죽어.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뭡니까? 다 힘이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영적 힘을 주기 바랍니다. 힘을 줘. 내가 힘을, 내부터 힘을 얻고. 알겠죠? 그래서 내가, 내가 응답받으면 돼요. 내가 살아나면 돼. 누가 그게 아닙니다. 열두 가지 문제 다 진흙탕 싸움에서 다 그렇고 그런 거야. 내가 응답받고 힘을 얻으면 다 영향 줄 수 있어요. 알겠죠? 내가, 내가 힘을 얻어야 돼. 그래야 다 살릴 수 있다니까. 내가 죽는데 뭘 누굴 살립니까? 그냥 나부터 응답받아. 알겠죠? 나부터. 그러면 됩니다. 내가 응답받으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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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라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 이 힘, 힘을 얻고 힘주는 생각. 알겠죠? 그리고 우리는 성공시키는 생각입니다.
브랜드 성공. 그래서 이삼칠 오천 종교까지 살리기 위해서 우리는 성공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만나도 뭡니까? 이 사람을 도와주는 거예요. 누구를 만나도. 그래서 성공시키는 거예요. 왜? 치유 곧 뭐라고? 서밋. 치유 곧 서밋. 그 사람이 다 살아나면 다 살릴 수 있어. 치유 곧 서밋. 알겠죠? 그래서 누구든지 우리는 살리고 힘주고 성공시키는 사람. 이게 바로 복음적인 생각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힘 가지고 세상을 정복합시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인생 문제 십자가 다 끝나. 우리 살리는 생각, 힘주는 생각, 성공시키는 생각으로, 복음적인 생각으로 생각을 치유하고 다 살리는 한 주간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네.
찬송.